안녕하세요. 여러분 세탁 건조기를 찾고 계신가요? 그럼 BESPOKE AI 콤보 올인원 세탁 건조기 어떠신가요? 가격과 성능을 다 잡은 올인원 제품인데요. 삼성의 인기 모델이죠. 오늘 소개할 30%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30%나 할인을 한다고? 라는 생각이 드시죠? 우선 한번 들어보세요. 정말 놓치면 아까운 할인이거든요. 정상 가격도 저렴한데 심지어 할인까지. 할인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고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할인을 많이 해주는 제품은 소리 소문 없이 할인 혜택을 조기 종료하거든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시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374만 9천원입니다. 즉시 할인을 무려 95만 9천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쿠폰 5천 할인까지 모든 할인을 적용하면 무려 261만 7,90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374만 9천원짜리 BESPOKE AI 콤보 세탁 건조기를 261만 7,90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00만원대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사전 공지 없이 미리 종료를 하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똑똑한 BESPOKE AI 콤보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용량인데요. 세탁은 25kg, 건조는 15kg 용량입니다. 대가족이나 많은 양의 세탁물을 처리해야 하는 가정에 적합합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AI로 세탁과 건조를 맞춤 코스를 알아서 해줍니다. 또 다른 기능으로는 AI 세제 자동 투입, 6주가량 사용할 수 있는 대용량 세제함에 세제와 유연제를 가득 채워두면 매번 세탁물의 무게를 감지해 적정량의 세제와 유연제를 자동으로 넣어줍니다. 오염도에 따라 AI가 알아서 세제 투입량을 줄여 세제를 절약합니다. 코스별로 알맞은 세제를 투입해주어 맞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코버블 기술을 활용하여 AI 학습 데이터로 옷감과 양을 감지해 똑똑하게 세탁과 건조를 해줍니다. AI 절약 모드를 설정하면 BESPOKE AI 콤보의 세탁 시 에너지 사용량을 최대 60% 줄일 수 있습니다. AI 맞춤 건조로 소량 빨래 건조 시 기본 제품 대기 에너지와 시간을 줄여줍니다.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Auto open door 기능은 세탁이나 건조 종료 후 자동으로 문을 열어 내부 습기를 제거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합니다. 무세제 통세척로 전용 세제 없이 쉽고 편하게 드럼을 관리해보세요. 70도 고온수가 고속으로 회전하여 드럼을 청소하고 세탁실 온도에 알맞은 최적의 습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진동 소음 저감 시스템은 진동을 절반 이하로 줄여 조용한 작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이고 에너지 효율을 개선하며 이 외에도 살균 코스, 펫 케어 코스, 에어 살균 탈취, 이불먼지 털기, 패딩 케어, 미세 플라스틱 저감, 위생적이고 효율적인 세탁과 건조가 가능합니다. 환경 친화적인 세탁과 건조를 가능하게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역대급 할인을 하는 BESPOKE AI 콤보 세탁 건조기 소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BESPOKE AI 콤보 세탁 건조기를 30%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똑똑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